얘는 양쪽 눈에 얼룩이 있네. 흰둥이 볼 필요 없겠는데?
응?
얘 흰둥이보다는 얘가 더 귀엽지.
Yan.
아, 네.
<laughs> Very quick, ah.
Girl and boy?
Check mo kung
귀여워. Go.
Why you have boy already?
안녕. 안녕. Hi. Hi, guinea pig. 안녕. 얌전하구나. 안녕. 안녕. 얌전하네. 떨지 마. 집에 갈까? 집에 갈까? 집에 가자. 집에 가자. 헤헤헤. 안녕? 안녕? 어우, 졸았어? 너 엄청 조그마네. 안녕? 괜찮아. 여기가 이제 너의 집이란다. 낯설어? 이렇게 조그마답니다. 털도 아직 없어요. 아이고, 이게 좀 자라면은 털이 생겨요. 털이 길어져요. 노루처럼. 안녕? 안녕? 아이고, 구석에 숨을 거야? 구석에 숨을 거야? 잘 부탁해. 잘 지내보자. <laughs> 진짜 조그매. 너 여기서 뭐해? 뭐해? 진짜 조그매. 진짜 조그맙니다. 한 손에 꼭 다 들어와요. 한 손에, 두 손에. 또르 못해? 또르 못해? 안녕? 먹어봐.
먹어봐. 많이 어색해? 못 먹겠어? 너무 커? 먹어. 큰가 보네. 야, 떨어져. 떨어질 뻔했어. 하나 놔줘.
동이야,
거기가 물이야. 기억해. 물이야.
낮춰줄까?
아이고, 집에 들어갔어? 응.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laughs> 숨었어? 야, 너 숨었어? 뭐하냐? 벌쓰냐? 진짜 조그맣다. 평소에 쓰던 제 냄새가 남아있는 물건을 놔두면 빨리 적응한다 그래서 리모컨이랑 제 머리롤을 넣어놨습니다. 우리 2일차입니다. 너무 얌전히 누워있어. 애기야, 애기. 슝. 손으로 다 가려줘. 슝. 쪼꼬미. 트리 뭐해? 마우스야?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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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laughs> 트리 마우스야? 트리. 먹어. 먹어. 옳지. 먹어. 먹어. 옳지.
아, 이거 나고 뭐야?
신났어?
자리 빼라.
네? 왜요?
여기 네 자리 없어.
아니, 100% 고용 승계한다면서.
둘이 몸무게 재자. 287. 둘이의 몸무게입니다. 처음 데려왔을 때는 263.
어제 272.
지금 어제 272, 오늘 287. 야, 너 287이야 지금. 5일차야?
家里有穷呗。你猜的没错，他叫什么名字啊？慕容浅。哎，常言道，近水楼台先得月啊。
예. 둘이 드라마 볼 준비됐어? 드라마 지금 기다리고 있어? 빨리 틀어줄까?